뭐야, 인벤토리는 왜 이거 뜨는 거야? <laughs> 일 년차 갑니다. 음, 아, 십 년차. 십 년차 갑니다. 오! 오, 잠만. 오! 첫 번째부터 노란색. 오케이, 끝에 하나.
아저
반가워. 잘 부탁하.
화력의
반가워. 솔저 올. 명령. 잘 부탁드려요. 잘 부.
누굴까요?
하이.
볼륨. <laughs>
새로운 매니저야?
이또 나오면 주작입니다. 제 손이 주작이에요. 에, 보라색입니다. 에, 없어요. 안 나온다, 이거. 오케이, 안 나오네. 하... 아하. 오? 오?
아저씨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하나 나왔어.
아, 좋았어. 아저씨,
무정. 잘 부탁. 솔.
뭐야?
기뻐해라.
어.
최고의 히어로가 이제부터 너와 함께한다.
오! 오, 또 떴어. <laughs> 또 떴어. 또 떴어. <laughs>
솔저 이글 참전합니다. 잘 부. 명.
화력
솔저 팔콘. 솔저. 방.
어? 설마? 설마?
<laughs>
자칼? <laughs> 내가 떨린다. 내가 떨려, 씨. 오! 떴다. 한 개. 오케이. 끝에.
모든 명령을 내. 솔저.
솔저 화력의 저
양산형이지. 솔.
아저씨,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필그림. 필그림인데 일단 리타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축하합니다.
도로시.
낙원의 안내자 도로시. 귀하의 부름을 받고 찾아왔습니다.
네, 도로시가 나왔습니다.
아, 안 나왔. 오, 또 떴다. <laughs> 또 떴다. <laughs> 오케이, 끝에.
솔. 잘 부탁.
양산이
솔저 솔저 이글.
오,
궁금하지 않나?
길로틴 나왔습니다.
네 오른쪽 눈에 봉인된 존.
음. 오, 또 떴어. 뭐야?
명령만 내려주세요. 반가워.
아,
솔저 올. 지금부터 합류합니다.
아하, 미란다가 떴네요. 오, 마지막에 나왔습니다. 오,
축하합니다.
도로시 또 나왔다.
낙원의 아내가 도로시.
<laughs>
귀하의 부름을 받고 찾아왔습니다.
또 나왔다, 도로시. 갑니다.
음,
아하, 키리. 어, 어, 어. <laughs> 얘가 나왔네. 얘랑 얘랑 나왔네.